안녕하세요. 고삼 한재헌입니다. 어머. 여러분 혹시 이 썸네일을 아시나요?
네.
알아요.
어, 라흐마니노프의 걸작인 피아노 협주곡 이 번을 피아니스트 조성진 씨가 연주를 한 동영상인데요. 어, 우리 학교 학생들도 이 연주를 많이 듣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연주를 듣고 라흐마니노프의 곡들에 관심이 생기고 라흐마니노프의 작품을 좋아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라흐마니노프의 음악을 좋아하게 된 작품인 피아노 협주곡 이 번이 만들어진 배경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먼저 라흐마니노프의 과거를 간략하게 알아보면요. 라흐마니노프는 천팔백칠십삼 년 러시아의 한 귀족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근위대 대장이고 어머니는 장군의 딸이었어요. 그래서 부유한 집안에서 살고 있었는데 라흐마니노프가 아홉 살 때 아버지가 이제 무리하게 사업을 벌이고 거기에 도박까지 더해지면서 집이 부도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상트페테르부르크로 이사를 가서 단칸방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어, 라흐마니노프가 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해왔어서 상트페테르부르크 음악원에 입학을 합니다. 근데 이제 집이 너무 가난하다 보니까, 어, 이 음악원에 입학을 해서 많이 방황을 하는데요. 그래서, 어, 모스크바 음악원에 보내집니다. 어, 여기 음악원에 가가지고, 어, 인생을 좀 바꿔준, 바꿔줬다고 할 수 있는 선생님을 한 분 만나는데요. 그러고 나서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음악에 이제 매진을 하게 됩니다. 어, 음악적 재능이 뛰어나서 이제 조기 졸업을 요청을 하는데요. 어, 그때 제출한 과제가 라흐마니노프의 이제 첫 번째 작품으로 오페라인데 그때 심사위원 만장일치로 금메달로 졸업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금메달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 음악원에 차이콥스키도 다녔었는데, 어, 차이콥스키는, 어, 졸업을 할 때 금메달이 없는 은메달로 일 위를 해서 졸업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때 엄청난 이제 위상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천팔백구십칠 년에 이제 그가 스물네 살 때, 어, 자기가 엄청난 공을 들여서 만든 곡을 초연을 하는데 그 곡이 교향곡 일 번입니다. 이제 당시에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는 상태에서 초연을 하는데 연주가 이제 엉망진창이 되게 돼요. 어, 왜냐면 그때 지휘자가 알렉산더 글라주노프인데 이 지휘자가 술을 마시고 연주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전에 리허설도 제대로 하지 못했어서 연주가 엉망이 돼요. 이 연주가 끝나고 라흐마니노프는 많은 혹평을 받게 되고 그 후로 우울증에 시달려서 약 삼 년 동안 작곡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스물일곱 살에 이제 러시아 정신과 의사였던 니콜라이 달 박사를 만나게 되어서 삼 개월 동안 자기 암시요법으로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제 자기 암시는 자기한테 필요한 말을 반복해서 암시를 하는 것인데요. 어, 라흐마니노프는 나는 곧 새로운 협주곡을 작곡할 것이며 그 곡은 최고가 될 것이다 라는 말로 이제 자기 최면을 거는 형식으로 해서 이제 우울증을 극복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쓴 곡이 바로 이 피아노 협주곡 이 번인데요. 어, 어, 모스크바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와 라흐마니노프가 이제 직접 피아노 이 협연 연주를 하게 되고 그 첫 연주가 끝나자 평론가들과 대중들에게 정말 찬사를, 많은 찬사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라흐마니노프는 이 곡을 이제 니콜라이 달 박사에게 헌정을 해주고 이 피아노 협주곡으로 작곡가로서의 명성을 이제 라흐마니노프가 크게 얻게 됩니다. 어, 제가 노트북 사정으로 인해서 연주를 들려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오늘 제 발표를 들었으니까 한번 이따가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이 곡은 이제 일 악장이 우울하게 C 단조로 시작해서 삼 악장이 환희의 C조로, C 장조로 끝나게 되는데요. 이제 제가 이 음악을 들었을 때 생각해 보면 항상 낮에 기분이 좀 우울하거나 좀 꿀꿀할 때 이 노래를 들었던 적이 많은데 이 곡 배경을 알고 보니 아, 그런 만한 이유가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라흐마니노프가 아픈 과거를 이겨내고 빛을 본 것처럼 우리도 그런 삶을 살길 바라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